오늘도 성투데이! 맛있는 정보 여러분들께 배달해드리는 코달통입니다. 오늘 역대급 돈복 살수 있는 호재 에테나 가져왔고요 바로 보시죠. 여기 차트를 잠시 좀 보시면은 지금 등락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물리기 정말 딱 좋은 자리들이 정말 많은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조심히 내 수익만 먹고 빠지고 싶으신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만 그 타이밍 잡기 정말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그 타이밍들 설명 천천히 드려볼텐데 이렇게 지금 등락을 만드는 거는 개인들의 힘이 모여서 이렇게는 절대 할 수가 없다는 건 여러분들이 더잘 아실 겁니다. 지금 단체나 세력 이런 큰 손들이 만들어서 떨어뜨렸다는 것을 좀 아실 수가 있으신데 이렇게 되는 거 떨어지는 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걸 먹고 물리지 않고 잘 나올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건데, 우리는 이거를 다들 비공개 정보라고들 부르죠. 이 비공개 정보들 제가 단독 입수해 왔고요. 이 비공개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 일단 제가 간단하게 정보 하나 먼저 알려드릴게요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어드랍 관련된 내용인데 왜 뜬금없이 에어드랍을 말하느냐 생각하시는 분들 잠깐 집중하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내용을 잠깐 보시면은 카이토 7,400만 달러 치 토큰 에어드랍 그리고 카이토 토큰 150% 급등 카이토 에어드랍 스테이킹 성공적 이런 내용 보이시죠 에어드롭은 아시는 것처럼 무료로 코인을 주는 건데, 그 전에 스냅샷이라고 하는 보유 잔고를 캡처한 후에 일정 비율로 무료 코인을 나눠주는 게 에어드롭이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고 스테이킹으로 이자까지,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급등할 수 뿐이 없었다는 거죠. 스테이킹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유 잔고에 은행 적금처럼 일정 비율로 이자를 지급해 주는 걸 스테이킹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에어드롭만 진행했을 때 발생되는 모든 문제를 스테이킹으로 해결해버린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에어드롭만 하면 무료 코인만 싹 받고 얌체처럼 다 팔아버리니까 폭락이 뒤따라왔던 건 모두 다 아실 겁니다. 많이들 봐오셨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스테이킹으로 보유잔고에 이자를 줘버림으로써 가격 폭락을 막아버렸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언제 스냅샷을 찍고 언제 에어드롭을 지급해주고 어느 기준으로 스테이킹을 받는지가 정말 중요한데, 자 여기서부터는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재단에서 스냅샷과 에어드롭을 공개로 진행을 하고 있지 않고요, 진성 투자자들을 위해서 확실하게 혜택을 주고자 비공개로 몰래 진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스테이킹으로 이자까지 챙겨주면서 투자자들의 이탈률을 낮춰 붙잡아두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제가 가져온 비공개 정보, 바로 스냅샷 시점부터 에어드랍 스테이킹 기간에 단독으로 입수해왔습니다. 이 정보가 왜돈복살수 있는 호재인지, 그리고 언제 떨어질지를 알수 있는 지표가 되는 건지 제가 말씀드려볼 텐데요. 바로 1차 스냅샷 시계에 맞춰서 보유지 않고 뻥튀기 시키시고, 에어드랍 실컷 받으신 다음에 스테이킹으로 이자까지 넉넉하게 받아주시면 되는 건데, 이러면은 등락이 정확하게 보이죠? 뿔리고, 올려간다는 얘기고, 뿔리고, 또한번더 올라간다는 얘기고, 스테이킹 이자 먹고 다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시계 맞춰서 1차, 2차, 3차, 4차 반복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말 그대로 복리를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정말로 이게 돈 복사가 되는 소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만큼 리스크 없이 내 잔고를 펑펑 불려줄 수 있는 거는 이 방법이 유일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불려서 먹고 나온 자리라는 건데 여러분들은 여기에 지금 잘못 들어가서 물렸을 자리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타이밍을 지금 알 수가 없죠 거래량까지 받쳐주고 있는데 이게 설마 빠지겠어라고 들어갔다가 갑자기 쭉 떨어지는 것들 보이시죠? 이게 기자 먹고 빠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타이밍을 정말 예측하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근거 없이 빠지니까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건데 아까 뉴스 기억하시죠? 150% 급등 이만큼 먹기 위해서 저렇게 하는 거고 이거보다 더 많이 가져가실 수 있는 내용들을 제가 탄탄히 준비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끝. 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1차만으로 이 정도 급등량을 가져온 게 뉴스에 나올 만큼 어마어마한 수익이 되었다는 건데 제가 가져온 소식은 1차만으로 끝나는 소식이 절대 아닙니다. 말씀드렸죠. 진성 투자자들을 위해 재단이 마련한 잔치라고요. 재단에 사실 이분들 덕분에 먹고 사는 거기 때문에 절대 한 번으로는 못 끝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단발성 소식으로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꼭 기억하시면서 그렇다면 이제부터 제가 이 비공개 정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단독 공개해 드릴게요. 돈안 받습니다. 공짜로 알려드릴 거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누가 저를 사칭하면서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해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받으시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간단하게 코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스냅샷 일정 그리고 에어드랍 시기 스테이킹 기간 요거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뜻으로 공짜로 보내드리는 거지 돈 받거나 유료가입하는 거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칭이나 금전 요구는 꼭 조심을 하시고요. 이런 정보를 저도 마음 같아서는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참여 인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에어드랍과 스테이킹 물량이 작아지겠죠. 그래서 모든 분들께 다 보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딱 선착순 200분들께만 보내드릴 거고요. 그만큼 저도 정보 퀄리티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정보 절대 어디 가서 소문내고 다니시면 안 되고요. 오늘 말씀드린 스냅샷과 에어드랍 그리고 스테이킹까지 너무 중요하니까 한번더 요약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보유 전고를 캡처하는 스냅샷을 찍으면은 에어 드롭을 나눠주는 무료 코인 이거 지급하는 거 있죠. 에어 드랍 진행을 하고요. 에어 드랍까지 끝나면은 진성 투자자들의 이탈을 막기 위해 스테이킹이라는 이자를 지급을 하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재단에서는 진성 투자자들을 위해 모든 일정을 비공개로 진행을 하고 있다. 세 번째. 이 정보만 알면은 코인의 코자도 모르는 일반인조차 수익을 낼수 있다. 왜냐면 돈 복사와 비슷하니까요. 네 번째, 이 코달통이 스냅샷부터 에어드랍, 스테이킹 기간까지 모든 일정 알려드린다. 이렇게 오늘 네 가지로 영상 내용을 좀 요약을 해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근 조정장에서 손실 입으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이런 정보들만 알고 있으시면은 리스크 없이 돈 복사 계속 할수 있습니다. 그럼 복구가 문제겠습니까? 네? 복구가 문제일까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목표하신 금액은 그냥 넘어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회는 충분히 살아있습니다. 힘드신 분들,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신 분들은 이 코달통이 확실한 정보로 다 도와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기시고 구독, 좋아요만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배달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도 성투데이 코달통이었습니다.